반갑습니다. 할타 소장입니다.
像一棵海草，海草，海草，海草。
7월 셋째 주 주간 부산 부동산 소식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요즘 날씨가 너무 덥습니다. 너무 더운데 어저께 그래도 밤에 비가 와서 오늘 아침에 출근을 하는데 좀 시원하더라고요. 이 시원함이 얼마 동안 갈지 참 의문입니다. 예, 또 금방 또 더워지겠죠. 어쨌든 더운 여름날 슬기롭게 잘 헤쳐나가시기 바랍니다. 제가 요즘 구역별 소식을 전하기 전에 지금 새 정부가 들어서서 뭐 규제도 발표하고 여러 가지 부산의 영향이라든지 뭐 이런 이슈가 계속돼서 계속 말씀을 드렸습니다. 계속 말씀을 드렸는데 저번 주에는 딱히 그런 제가 말씀드릴 만한 그런 소식은 없고, 다만 제가 요 현업에 있으니까 분위기를 잠시 전해드리면, 지금 일단은 분위기가 계속 올라오고 있는 건 사실입니다. 계속 올라오고 있는 건 사실이고, 처음에는 이제 특정 그 지역, 뭐 예를 들어서 뭐 광안리 쪽이라든지 뭐 이런 특정 지역에만 굉장히 관심이 몰리고 거래가 좀 활발하게 이루어졌다면, 지금은 점점점 퍼지고 있습니다. 아, 이 구역도 거래가 되구나 할 정도로 그동안 한참 거래가 안 됐던 그런 구역들도 조금씩 이제 거래되기 시작해서 이 분위기가 조금 퍼지고 있고, 특히 우리 사무실에 계약실이라든지 상담실이 굉장히 많습니다. 예, 다른 부동산보다 좀 그런 시설들이 굉장히 많은데 가끔씩 꽉 차요. 예, 제가 뭐 계약을 하거나 또는 상담하러 우리 멤버십 회원님이 오시거나 하시면 상담을 해야 되는데 계약실하고 막 이게 꽉 찰 정도로 뭐 그런 경우가 있고, 지난주에는 계약을 해야 되는데 다 꽉 차가지고 그냥 밖에 테이블에서 예, 계약을 하는 그런 일도 있었습니다. 그 정도로 지금 계속 활발하게 움직이고 있다 말씀드리고 싶고, 이게 뭐 비단 우리 부동산뿐만 아니고 요즘 또 매물이 특정 구역 같은 경우는 또 매물이 또 귀하다 보니까 다른 부동산하고 공동중개할 때도 있거든요. 다른 부동산의 물건을 찾아가지고 아, 우리 손님하고 공동중개하자 이런 식으로 할 때도 있는데, 그 부동산에 전화해도 아, 그 물건 다 나갔다 이럴 정도로 계속 활발하게 이렇게 움직이는 분위기가 있다 말씀드립니다. 자, 그리고 저도 뭐 예전부터 계속 상담을 하다 보면 아, 할타님 상담 잘 받았습니다. 제가 이거 팔아야 돈이 생기니까 이거 팔리면 오겠습니다. 그런 분들이 굉장히 많았습니다. 예, 굉장히 많았는데 요즘 부쩍 또 연락이 많이 오는 게 할타님 이거 팔렸습니다. 그래서 할타님하고 다시 상담하고 싶습니다. 이런 연락도 요즘 부쩍 많이 늘어났습니다. 그리고 제가 가끔씩 오후 한 3시나 4시쯤에 이렇게 이제 우리 아파트 쭉 지나가다 보면 우리 아파트 앞에 상가에 전부 부동산이죠. 예, 전부 부동산인데 그 부동산을 지나갈 때 이래 보면 사람들이 거의 모든 부동산에 사람들이 다 상담받고 계시거나 다 앉아 계시는 그런 광경을 볼 수 있습니다. 우리 부동산도 거의 매일 실가가 올라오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활발하게 조금 움직이지 않냐. 불과 몇 달 전과는 다르게 이런 분위기가 올라오지 않았냐. 이걸 한번 공유 한번 드립니다. 다만 아직 상승장은 아닙니다. 예, 본격적인 상승장은 아닙니다. 왜냐? 자, 특정 구역 같은 경우는 요즘 매도인이 오히려 물건을 걷어버리는 그런 구역도 있거든요. 물건을 걷어버리고 뭐 예를 들어서 뭐 1억 8천에 팔겠다 했다가 걷어버리고 2억 3천으로 올려버리고 이런 경우가 종종 있습니다. 예, 상승장이면 뭐 1억 8천에 내놨다가 2억으로 올렸다, 2억 1천으로 올렸다 그러면 또 삽니다. 올라도 사고 또 사고 막 그렇게 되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가격이 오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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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는데 지금 갑자기 가격을 올려버렸다. 안 삽니다. 매도도 그럼 사지 마라, 기다리겠다 이렇게 되고, 매수도 갑자기 그렇게 가격 올리는 게 어딨냐, 안 사겠다 이렇게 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본격적으로 상승은 아니지 않냐, 요걸 말씀드리고 싶고, 다만 상승이 아니기 때문에 아직까지 매수할 수 있는 기회가 있다는 거죠. 그렇게 많이 오르지 않았기 때문에 지금도 찾아보면 거래할 수 있는 물건이 있다는 거, 그게 중요한 포인트입니다. 마지막으로 말씀드리고 싶은 건, 저는 이런 식으로 분위기가 지금 흘러가고 있다, 이거를 현업의 입장에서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제가 왜 이렇게 얘기하냐면, 뭐 방송을 보시는 분이나 또는 상담 오시는 분들도 오해를 하는 게, 할타님이 지금 거래 많이 되고 있고 분위기가 계속 올라간다니까 앞으로 무조건 오르겠구나, 심지어는 할타님이 무조건 오른다더라, 뭐 이렇게 오해하시는 분이 계십니다. 저는 정보만 드리는 거예요. 정보만 드리고 판단은 각자 해야 됩니다. 아, 이런 상황이기 때문에 앞으로 오르겠구나 판단이 돼서 매수를 하시던 아니다, 이렇게 뭐 분위기가 올라간다 하지만 할타 저거 좀 과장이 좀 심하다, 또는 이렇게 올라간다고 해도 금방 또 분위기가 꺼질 수 있다, 기다리자 할 수도 있고, 이거는 각자 판단의 몫입니다. 그래서 항상 투자의 책임은 본인에게 있다는 거, 이거를 항상 명심하시고 제가 드리는 정보를 참고로 하셔서 그렇게 각자 투자 전략을 세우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본격적으로 주간 방송 구역별로 소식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첫 번째 소식입니다. 중동 5구역 소식입니다. 예, 중동 5구역에 무슨 소식이 있냐? 화면 보시면 사업시행인가 공람공고, 예, 사시 공람공고가 떴습니다. 기간은 7월 23일까지입니다. 7월 23일까지 공람 공고를 하고 뭐 이의나 뭐 별 문제가 없으면 사업시행 인가가 난다, 이렇게 또 설명을 드립니다. 자, 중동 5구역은 뭐 오산마을 재개발, 오산마을 재개발 이렇게 이제 얘기를 하거든요. 그래서 자, 위치 어디에 있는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예, 중동 5구역이 이제 여기에 이제 위치가 있는데 바로 요 인근이 여기가 해운대 래미안입니다. 예, 해운대 래미안이고 여기가 이제 중동역이 있죠. 중동역이 있고 해서 역세권입니다. 역세권에 입지는 좋은 입지입니다. 예전부터 오산마을 재개발로 좀 유명했을 정도로 입지가 좀 괜찮은데, 다만 아쉬운 점이 초등학교가 이쯤에 있습니다. 예, 이쯤에 초등학교가 있어서 예, 조금 초등학교가 떨어져 있다는 거, 이게 조금 아쉽고, 그 다음 조금 아쉬운 게 이게 재개발 이 지정이 된 지 꽤 됐음에도 불구하고 조합원 비중이 살짝 높습니다. 예, 한 1125세대 중에 조합원이 거의 900세대 가까이 되는 876세대로 지금 현재 이렇게 돼 있는데, 어쨌든 조합원 비중이 조금 높다는 거, 그게 조금 아쉬운 거고, 자, 여기는 DL입니다. DL이고 현재 뭐 아크로로 이렇게 예정되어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도 뭐 아크로 이렇게 예정되어 있고 이렇게 위치해 있다 말씀드리고 싶고, 자, 사업시행 인가가 났다. 제가 늘 말씀드리지만 감평이 아마 통보될 겁니다. 곧 감평이 통보되고 그 다음에 조합원 분양가가 또 정해질 겁니다. 조합원 분양가가 정해져야지 이 감평 금액을 바탕으로 조합원 분양 신청을 하거든요. 내가 몇 평 할 건지 폐원 신청을 합니다. 그런 절차가 이제 곧 시작된다, 그렇게 말씀드리고 싶고, 요즘 추세가 잘 되다가 사업이 잘 진행되다가 감평 통보되고 조분가 이렇게 발표되면 거기에 또 불만이 많으신 조합원들이 많아서 또 막 시끄럽고 그런 추세가 있는데, 여기는 순조롭게 잘 진행될 수 있도록 그렇게 바라겠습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대연8구역 소식입니다. 대연 8구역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이제 사업시행 인가 공람공고가 떴고 마찬가지로 23일까지입니다. 예, 23일까지로 이렇게 똑같이 기간이 됐고, 마찬가지로 여기도 별 문제 없으면 사업시행 인가가 이제 된다 말씀드리고 싶고, 여기가 제가 기억이 나는 게 제가 할타소장 채널로 독립을 하고 제일 처음 이제 하슈바님하고 임장을 갔던 곳이 감만 1구역. 그날 감만 1구역을 찍고 오후에 대연 8구역도 찍고 그랬거든요. 그래서 참 여기가 어떻게 보면 이 할타소장 채널에서 제일 먼저 언급한 그런 구역이 되겠습니다. 제가 요 대연 8구역 임장을 하면서 그때 대연동 일대의 아파트의 가격이 어떻게 결정이 되는지 뭐 그런 것도 좀 설명하는 그런 영상이었습니다. 어쨌든 뭐 대연 8구역 그렇게 지금 사업시행 인가가 예정돼 있고, 자, 입지 한번 보겠습니다. 예, 대연 8구역이 여기 좀 커다랗게 돼 있는 게 여기가 이제 대연 8구역입니다. 대연 8구역이고 이 보시면 바로 맞은편이 대연파크 푸르지오거든요. 예, 대연파크 푸르지오랑 거의 뭐 길 하나 차이로 붙어 있다 말씀드리고 싶고, 자, 여기에 석포초등학교가 있는데 이 석포초등학교 때문에 저번에 대연 8구역 조합원들이 막 교육청에서 남부교육지원청이죠. 거기서 막 시위하고 그랬습니다. 제가 남구청, 남부교육지원청 바로 인근에 살고 있다 보니까 시위하는 걸 굉장히 많이 보거든요. 아, 오늘은 무슨 구역이 시위하는구나, 오늘은 무슨 구역이 시위하는구나, 그거를 계속 지켜보고 있는데 대연 8구역 조합원님들이 남부교육지원청인가 그 앞에서 굉장히 시위를 많이 하시더라고요. 이게 보니까 자, 조합에서 여기 석포초 가까우니까 이쪽으로 이제 학교를 보내야 되는데, 예, 정부에서 그러면 석포초를 증축을 하든지 재건축을 해야 된다. 이거를 조합에서 비용을 다 대라. 이런 식으로 이제 얘기를 한 것 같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아, 이게 과도하다 해서 막 시위를 했는데, 요것 때문에 교육 영향평가 이게 뭐 안 나서 심의가 안 돼서 지연되고 했던 걸로 알고 있는데, 자, 이렇게 뭐 다 해결되고 일단은 사업시행 인가가 났으니까 좋은 쪽으로 아마 해결이 안 됐겠습니까? 예. 저번에 이제 시위를 하고 나서 남부교육지원청에서 이제 한 발 물러서서 이야기를 한번 해보자, 대화를 한번 해보자. 그까지는 제가 들었거든요. 그까지 들었는데 이렇게 사업시행 인가가 이제 공람이 떴으니까 잘 해결되지 않았겠냐, 이렇게 판단이 됩니다. 자, 여기는 포스코고, 저번에 포스코가 선정되고 나서 지원금 그런 것 때문에 또 조금 시끄러웠는데, 어쨌든 뭐 재개발이 순조롭게 진행되는 경우는 드무니까 뭐 이런 우여곡절 끝에 이렇게 사업이 진행된다, 요거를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예, 그래서 여기에 뭐 입지에 있다 말씀드리고 싶고, 조금 아쉬운 거 여기 못골역인데 여기서 조금은 멀지 않냐 요렇게 이제 말씀드리는데, 대연8구역 조합원님들께서 뭐 지름길을 찾아내시겠죠. <laughs> 예, 그거는 자, 기대가 됩니다. 어떤 지름길을 찾아낼지 기대가 되고, 여기 이제 보이는 게 대연 3구역입니다. DIL이고 어쨌든 대연동에 이렇게 이제 위치해 있다. 요거를 말씀 한번 드려보겠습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예, 다음 소식인데 마지막 소식입니다. 예, 이번 주도 소식이 많이 없습니다. 자, 무슨 소식이냐? 범천 5구역 소식입니다. 범천 5구역 소식인데 무슨 소식이 있냐? 자, 시공사 입찰 공고를 합니다. 여기도 조합 설립이 되고 바로 이제 시공사 입찰이 들어가는데, 일단은 8월 13일까지 먼저 받습니다. 8월 13일까지 시공사 입찰을 받고, 여기가 7월 16일이죠. 이번 주 수요일 날, 예, 현장 설명회 이렇게 참석을 합니다. 그래서 현장 설명회에 참석하는 거 보면 어느 시공사가 그렇게 관심이 있는지 대충은 알 수 있습니다. 대충은 알 수 있는데, 현장 설명회에 엄청 많은 시공사가 왔다 하더라도 입찰을 아무도 안 하는 경우도 있고 막 그렇습니다. 그래서 참 여기에 어떤 시공사가 입찰을 할지 굉장히 궁금해지고, 범천 5구역이 범천 4구역 바로 인근에 있거든요. 바로 인근에 있습니다. 바로 인근에 있는데 범천 4구역은 힐스테이트죠. 예, 힐스테이트인데 과연 여기가 어느 시공사가 가져갈지 참 궁금해집니다. 범천 5구역이 여기 있습니다. 여기 있고 범천 4구역이 이제 여기 있는 거죠. 그래서 이 두 구역이 거의 붙어 있습니다. 거의 붙어 있고, 일단은 아까 말씀드린 대로 범천 4구역은 힐스테이트고 범천 5구역이 이제 시공 선정이 들어가는데, 자, 여기는 조합 설립 인가가 작년에 된 걸로 알고 있거든요. 조합 설립 인가가 작년 말에 됐고, 그래 준비를 해서 이번에 시공사 선정이 들어간다 말씀드립니다. 보시면 그림에서 이제 보시는 것처럼 범천 4구역은 2300세대가 넘습니다. 2344세대고 범천 5구역은 조금 작습니다. 1143세대. 이렇게 차이가 나게 보이는데 범천 5구역도 일단 1000세대가 넘으니까 대단지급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립니다. 자, 여기가 범내골역이 지도상으로는 가까워 보이는데 여기 막 철길도 있고 해서 의외로 걸어가는데 조금 시간이 걸립니다. 그래서 만약에 관심 있다 하시면 한 번쯤은 이렇게 한번 직접 한번 걸어가 보고 그렇게 한번 하시는 게 어떻겠냐 말씀드리고 싶고, 자, 범천 5구역은 범천 4구역과 마찬가지로 여기 보시면 범천 기지창이 있는데 여기가 이제 새로 개발한다 이렇게 발표를 벌써부터 했거든요. 벌써부터 했는데 조금 지지부진합니다. 어쨌든 여기가 이제 범천기지창을 새로 개발한다고 발표한 만큼 여기가 좋아지면 어느 정도 여기도 같이 동반적으로 좋아지지 않겠냐 그렇게 판단이 됩니다. 여기까지 주간방송 이렇게 마쳤습니다. 또 마지막으로 말씀드리면 양해를 부탁드리면 상담은 멤버십 회원 전용만 상담이 가능합니다. 제가 항상 여기 자막으로 이렇게 올려놓는데 멤버십 회원만 가능하고 멤버십 회원 중에서도 할타 사관학교 등급이 되셔야 이렇게 상담이 가능합니다. 작년 1월부터 이제 중개사 업무를 시작하면서 무료 상담을 계속했습니다. 무료 상담을 계속했는데 굉장히 상담을 많이 했고, 그렇게 상담을 많이 하다 보니까 유튜브 할 시간이라든지 여러 가지 시간적 제약 때문에 오히려 제가 영상을 더 많이 못 만들고 많은 사람들한테 보여드릴 수 있는 영상을 업로드를 또 못하다 보니까 이렇게 멤버십으로 전환해서 이렇게 멤버십 회원만 상담 가능하는 걸로 이렇게 변경을 했습니다. 이건 양해 좀 부탁드리고, 지금도 거의 매일입니다. 거의 매일 전화로 상담 좀 해달라, 그리고 간단한 거 하나만 물어보자, 이런 분들이 너무 많습니다. 너무 많은데 죄송한데 전화 상담은 안 되고 오직 멤버십 회원만 상담 가능하다는 거, 요거를 말씀드립니다. 가입 방법도 많이 여쭤보시는데 이 영상의 설명란에 보면 가입 방법이라든지 영상을 다 적어놨거든요. 그거 보시면 도움이 되지 않겠냐 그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자, 그러면 활기찬 한 주 되시고 다음 주에 많은 소식이 나오길 기대하면서 다음 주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